오. 오, 안녕. 안녕. 오. 오, 귀엽다, 귀엽다. 자, 그럼 지금 백국에 쏘면 애들이 리액션 다 해줘요, 진짜로.
백국의 자동 리액션.
야, 얘가 너무 귀여워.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와, 미쳤다. 와, 안녕.
톰이야, 톰.
안녕. 어우, 너무 귀엽다, 진짜. 안녕. 어우, 너무 귀엽다, 진짜.
아, 네.
와, 실내화로, 오케이.
들어가고 실내화로 갈아 신고 입자. 네. 들어가자. 아, 이렇게 무서워해.
나 너무 무서워. 안녕. 야, 잠깐, 야, 너 펠라이니가 키우는, 펠라이니다. 야, 펠라이니야. 펠라이니, 펠라이니.
들어가, 들어가.
펠라이니. 펠라이니 무서워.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펠라이니야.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귀엽냐? 오, 다비드 루이스. 오, 좋아, 좋아.
실라, 실라.
실리야.
나와봐, 여기. 펠라이니 보여줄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우.
펠라이니 안녕.
내 신발 냄새 맡아. 아우.
펠라이니 안녕. 펠라이니.
도망갔어. 어우.
펠라이니 안녕. <laughs> 되게, 되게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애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발냄새 좋아해, 얘네.
안녕, 얘들아.
와, 씨, 귀엽다.
안녕.
야, 얘가 나 했는데? 얘가 족발았는데? 아, 보여줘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얘가 나 했는데? 오, 안녕.
안녕. 아, 강아지 찍어야겠다, 강아지.
와, 강아지 되게 이쁘다.
오, 이거.
와, 들어가, 들어가.
안녕. 좀 들어갈게, 얘들아. 좀 들어갈게.
오, 나오면
안녕. 오, 개 나온다, 인직.
오, 오,
나오면.
나가지 마.
오, 오.
아, 개 나온다, 인직. 오이구. 야, 얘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봐봐, 얘.
잠깐만. 아, 사람 때문에 못 찍겠다.
미쳤다. 야, 근데 야, 얘 발을 하는데 자꾸?
아. 얘 봐, 얘 봐, 얘 봐. 조금만 해봐라.
아이고, 안녕. 안녕. 잡으면 안 되나?
가만히 있어. 예,
물어보자. 아, 안 와도 되냐, 물어보자. 물어봐. 동만아, 물어봐.
사장님, 이거 강아지 안 와도 되나요? 안 와도 된다는데?
와, 되게 이쁘다, 애들 다.
너무 귀엽다.
나는 이 골든 리트리버 너무 좋다.
오, 야, 엄청 귀여워.
오.
안녕. 안녕. 오, 그래, 미안, 미안.
그래, 괴롭히면 안 되지.
야, 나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뭐라고요, 여러분들? 아니, 무슨 고추 물면 레전드입니까? 예?
포메리안 봐.
야, 얘 엄청 귀여워, 봐봐.
나 지금 스팀이 편한가 보네.
오.
오, 진짜.
야, 진짜 몰라 그래. 오씨.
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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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얘, 형, 얘 봐.
어?
진짜 포메라니안 같아.
오, 오, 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오, 안녕.
오, 무섭다, 오.
왜 쫄아?
오, 너무 무서워. 얘들아, 가자.
어디 가요?
어딜 가, 어딜 가.
어디 가요?
어딜 가.
야, 얘 봐봐, 얘 봐봐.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안녕. 와, 진짜. 와, 야, 얘 봐봐, 얘 봐봐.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디가?
어이구, 너무 귀엽다, 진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탱구 좋아하네.
어이구.
스티어. 스티어 백 갔어.
어?
와, 이거 뭐야?
야, 얘는 사자 닮았어.
이렇게 털을 이렇게 해놨네.
어.
되게 이쁘다. 귀여워.
나는 뭐 얘를 길들여보자.
얘 봐요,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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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나.
도망간대? <laughs> 사람 지금 큰일 났네. 너는
되게 가지고 있는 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쫄았어요? 무섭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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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무섭다. 오. 야, 뭐라고? 야, 이름이 뭐라고? 리트리버래, 리트리버.
골든 리퍼?
골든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
골든 리트? 아, 리트리버.
아, 얘 되게 조그마네, 얘는.
오, 얘 너무 귀엽다.
그거 아닌가?
오, 씨.
비숑 아니야?
야, 너 이거 오줌 쌌어, 얘가? 야, 나 무릎으로 오줌 밟았는데?
밟을 수 있지.
진짜로? 알 수 있지, 왜 그래. 알 수 있지. 같이 동물과 교감하면서.
어.
그냥 씻으면 되지.
야, 얘 봐, 얘 봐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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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어이구,
우와. 귀여워. 그거 같아, 아기곰.
어어어.
아기곰, 아기곰.
어이구, 어이구.
와, 아기곰이다, 아기곰.
어이구.
가. 와.
아, 나 이 골든 리트리버 너무 멋있다.
와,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워.
와.
근데 이게 뭐 립스틱 발랐나?
와, 진짜 같이 살고 싶다, 얘랑. 아.
야, 근데 걔, 근데 함부로 키우면 안 돼. 근데 진짜 잘 돌봐줘야 돼. 야, 우리 이상한데 키우면 네가 잘 돌봐줄 수 있어?
저요?
뭐 키우기요?
뭐 항상 붙어서 자죠.
뭐 키우기요?
나? 이름 감개.
감기.
<laughs> 그 종류를, 종류.
어? 나?
우리 한번 그거 키우면 안 돼? 도베르만?
뭐 하는 거야?
아니, 나는 불독.
<laughs>
아, 나 도베르만.
뭐야?
도베르만 그 더위 약하잖아.
아, 그래요?
어.
어, 안녕?
아, 저 감개로 해가지고.
봐봐.
왜?
내 등.
형, 얘 되게 좋아해.
내 등 붙어, 내 등 붙어.
야, 근데, 야, 얘가.
왜 붙어?
왜? 긁어줄까?
지 등은 돼, 너.
간지러운가? 긁어줘. 간지러워. 오, 여기 밑에
불독 싸놨대.
어?
불독 싸놨대. 그리고 도베르만 사냥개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도베르만 함부로 키우면 안 돼.
그 배정남 형님이 쉬어라면서 키워.
야, 도베르만 그리고 키우기 힘들대.
그건 배정남이고, 임마. 네가 배정남이냐?
키우기 힘들대.
어? 배정남 형님이 키우시는데.
비숑이 최고라니까? 나 비숑 키우고 싶어.
쉬어라면 키우시는데 맨날.
야, 얘 엄청 착하네. 아니, 아까 나 경계했는데.
원래 순하대요.
아니, 이제 경계 안 하네. 야, 얘는 근데 왜 자기 발을 뜯냐?
잡는 거 아니야, 이게?
어?
간지러워서 막 긁는 거
간지러워서 그런가?
아, 간지러워.
아니야?
야, 긁어줄까?
아, 또 왔다.
얘 또 왔다, 얘 또 왔어.
얘도 되게 이쁘다.
야, 얘는 봐. 여기 내 집이야, 집이야, 그래.
뭐야? 아니지, 아니지. 화장실이지, 화장실.
뭘 화장실이야. 야, 공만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근데 공만이 진짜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웃겼다, 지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화장실이지, 화장실.
좋았어, 좋았어.
공만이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웃겼다.
어? 화장실이지.
아, 저쪽은 다 그거네. 약간 하얀색. 맞네, 강아지들. 흰둥이들 맞네. 안녕. 참 읽을 수 없네. 아유, 얘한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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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우, 괴롭.
얘한테 그래.
아, 근데 얘가 너무 귀여워, 얘. 보고 봐.
보고 봐요?
포그바다, 포그바.
보고바 너무 귀여워.
안녕.
야, 야, 포그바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안녕, 사자.
안녕.
야, 포그바 키우면 안 돼. 나 너무 귀여운데.
얘는 진짜 라이언 같아.
귀여워.
포그바 너무 귀여운데.
뭐, 형.
야, 우리 이사 가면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볼래?
나 그거
근데 너희가 진짜 잘해줘야 돼.
근데 도베르만 안 되잖아, 얘는.
어? 아니, 한 마리만. 아니, 근데 나도 고양이 키우잖아. 집에, 이제 다른 집에. 그 감자 집에. 근데 진짜로 얘들 잘해줘야 돼.
일단 형 이사부터 가고 생각하죠. 형 일단 이사부터 가고.
뭐라고, 뒤에요?
네? 뒤에 뭐야?
이게 물 먹는
왜?
아니, 뒤에, 아니.
아니잖아, 아무것도.
야, 우리 다른 애들한테도 가보자, 가자.
갈래?
저기 이제 사람 날개셔가지고
지금 다른 분들도 계셔서. 야, 우리 일단 다른 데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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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짜 가네.
진짜 간다. 가자.
얘가 되게 이쁘다.
오. 야, 아니, 발을 빨면 안 되는데?
오.
발 안 씻었는데?
얘는 그 여자인가 보다. 이거.
야, 두 마리 아니야?
아, 이거.
디마 형이다.
두 마리랑 똑같이 생겼네.
디마야.
디마 형이다.
어? 아니, 야, 근데 야, 얘가 너무 귀여워, 진짜.
포그바. 포그바.
일로와, 일로와.
포그바.
일로와, 일로와.
포그바.
어이구. 야, 얘가 너무 귀엽다, 진짜로. 얘도 엄청 귀엽다. 야, 얘 푸들 아니야, 푸들 아닌가?
푸들 맞을걸요?
어? 맞지?
푸들 맞을 거야, 아마. 형, 허벅지 맞는다.
허벅지 핥으면 안 돼. 친구들 허벅지 핥으면 안 돼.
오, 야, 얘는 약간 내 발을 좋아하는데? 어? 아, 진짜 족발이라 생각하는 거 아니야? 자, 일로 들어가자. 자, 일로 들어가자.
응.
자, 일단 저희 여러분들 일단은 음료수 마시다가 좀 더 놀고 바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오래 있으면 안 돼. 왜냐면,
아, 안 될 것 같아.
저기도 있네, 저기도.
어?
가보자.
여기는 또 애들 쉬는데 호텔 같은데?
어, 사람.
오.
오.
야, 진짜, 오, 야, 저.
아, 얘는 좀 다쳤나 본데?
어디 아프나 보다. 빨리 나.
VIP, 이거 봐요.
야, 근데 보통 이렇게 호텔 룸이 이렇게 크지 않잖아. 엄청 크네, 여기는.
엄청 큰데, 여기?
그거예요.
어.
120평.
120평이라고?
VIP 룸 다 있어.
진짜로? 아픈 게 아니라 호텔 온 거라고? 아, 그냥 맞네.
아, 호텔이야?
VIP 룸.
그냥 맡긴 거네.
와.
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 해외 출장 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맡긴 것 같아, 맞지?
아프면 보호구가 다 있어.
아, 와.
야, 근데 여기 대박인 게 뭔지 알아? 여기 TV도 있어.
야, TV도 보여줘.
와, 씨.
와, 이게 뭐야?
와, 이거를 진짜 많다, 맞죠? 아, 애들 되게 귀여워.
야, 아까 그 포그바 개 종 이름이 뭐냐?
포메라이언, 포메라이언.
어?
포메라인?
포메라이언.
포메 라이언?
포메라이언?
사자가 아닌데 뭔 라이언이야?
사자 닮았다고.
야, 진지하게 좀 생각해보자. 어?
<laughs>
야, 우리 진지하게 좀 생각해보자.
어, 가져올게, 잠시만요.
어, 가져와, 가져와.
포메 라니안이래, 라니안. 아우.
라니안, 라니안.
아우, 아우, 노공만 진짜 대단하다.
라이언이래, 아우.
아우.
뭐야, 갑자기.
노공만 가니까 노공만 존나 찍어.
아, 찍을 수가 없네.
노공만 지나가니까 노공만 존나 찍고 있어.
아, 찍을 수가 없네.
뭐라고, 미키타이리안이라고요? 야, 이거 뭐냐?
네? 텀블러요.
텀블러야?
네.
여자 직원분 인터뷰 안 돼. 근데 진짜 미인이시다, 맞지? 야, 왜 노공만 왜 이렇게 뭐라 하냐?
해도 돼요? 아, 이거 찍고 싶은데.
어? 아, 찍고 싶은데 다른 분들이 나와서.
다른 분들 있어가지고.
안 나온다, 안 나와. 지금. 노공만 안 나온다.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오, 야, 나온다, 나온다.
오, 멀리 있으니까 얼굴이 안 보이네. 어디, 누가 폭동 쳐.
야, 근데 보여드리면 안 돼, 보여드리면 안 돼. 왜냐면, 일반인분들에서 찍으면 안 돼.
네.
와, 깜짝 놀라서 지나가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니, 돌려야지, 진짜. 아니, 이 새끼들은 지금, 야, 너희 애견 보러 온 거 아니야? 아니, 강아지 보러 와놓고 갑자기, 씨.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돼요.
맛있다. 다리 좀 그만 떨라고? 야, 다리 떠는 거 안 좋은 거지? 아, 나 다리 근데 계속 떨게 돼.
떨면 안 돼요.
복 날아가잖아, 복.
어른들한테 맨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아시죠?
맞았냐?
형 상견례 갖고 다리 떨 거야.
맞아, 달 돌봐. 뭐라고 생각하겠어.
형 상견례인데 장인어른 앞에 다리 떨면 이상하잖아.
그때는 안 떨지 마. 내가 다 중요한 자리니까.
안 떨 것 같아, 형이 계속 이러면서.
이제 사실은
근데 다리 떨면은 혈액순환이 좋다던데. 그 사실 아니야? 어? 아, 봐봐. 지금도 안 멈춰져. 아, 미칠 것 같아, 씨. 야, 초등학생 여자애 감스트 아니야 물어보자. 야, 친구야, 혹시 감스트 알아? 감스트?
아, 모르는구나.
몰라? 그래? 미안.
혹시 그 다른 분 아시나? 그 마이크 유명하신 분.
아,
혹시 너무 너무 싫어하는데? <laughs> 형 너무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나를 피해서 간다.
형 너무 싫어하는데?
이게 그냥 내가 봤을 때 어린애들이 좋아할 얼굴 아니야. 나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마인크래프트도 내가 하면 망할 거야.
그거 한번 해보자. TNT 터뜨리는 거. CPU.
아니 부서지기 때문에
야, 강퇴시켜.
기만이 부시네.
오, 뭐라는 거야, 씨.
TNT로 컴퓨터 CPU가 박살내버린 같은데.
오우, 씨.
아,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야, 빨리 던져, 빨리. 야, 용모다.
빨리, 빨리, 빨리.
너 던져.
아니, 얼굴 던져.
야, 얼굴에 던져, 얼굴에 던져.
에.
야, 다시, 얼굴에 뭐 안 보였어. 야, 빨리, 빨리. 야, 유튜브 친구들이 뭐라 한다.
야,
야, 얼굴에 던져. 아니, 필살기, 그거.
사과쳐,
아, 여길 찍어있다.
자, 유튜브 친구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이렇게 저희는 서로 치면서 논답니다.
네. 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큰일 날 뻔했어, 안 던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거 하고 싶다. PC방에서 호락이 주면.
어떤 거요?
PC방 가서 피파 인기 많나 안 많나 보고 싶다. 어? 잠깐만. 야, 감스트를 이결 한번 갈래?
지금요?
지금요? 사람이
아니, 아까 PC 아닌 사람, PC 피파 하는 사람들이.
음.
야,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말고, 나중에. 지금 오늘 하루 할 게 있으니까. 뭘 너무 싫어하지?
아니야, 수영이 잘 잤어.
예전에는 나를 이겼지만 지금 못 이겨.
아, 그래요?
지금 팀 할 때 못 이겨.
맞네.
뭐라고 탁구하지 말고 그거라도 안 돼, 안 돼. 바꾸면 안 돼. 근데 재밌긴 하겠다, 맞지?
음.
초등학생들이랑 하면은 초딩이 못 이기면 요구하는 게 존나 꿀잼이지.
지금 방학이야.
야, 그리고 너희 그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그거 봤어요? 아, 그 손가락질해서 죄송합니다. 야, 그 유튜브에서 그거 봤냐? 그 반끼리 축구하는 건데 결승 승부차기인데 그 맨시티하고 아스날 하는데 거기서 다비드 실바 걔가 차는 거 봤냐? 본 사람 있어? 존나 웃기거든? 어.
본 사람들 있네.
그 있으세요?
본 사람들 있네.
존나 웃기네. 그 샷건 때리는 거. 내가 뭔지 알지? 존나 웃겨, 그게. 좌표 뭐라 치면 되냐면, 뭐지, 그, 아스날 맨시티, 뭐라 해야 되지? 반 결승전 승부차기인가? 거기서 세 번째로 차는 다비드 실바 보세요. 존나 웃겨. 걔, 그 강아지 좀 더 보여주다가 나갑시다, 여러분들. 너무 오래 있으면 그러니까.
어이구.
오이구.
어이구.
어이구, 애교 부린, 아, 형님.
족보소. 어이구, 얘 또 왔어.
어이구, 얘 뭐, 화장실 또 왔어, 여기 또.
얘 나를 좋아한다, 이거.
아니, 화장실이라니까.
뭘 화장실에, 이 새끼야, 자꾸 아까부터. 야, 얘는 날 좋아해.
근데 진짜 좋아한다.
야, 너 뭐 여기 오는, 진짜 화장실로 아니지. 근데 여기서 진짜 똥 싸면 방송상 레전드긴 한데. 야, 똥 한번 싸, 빨리 레전드 한번 만들자. 형 괜찮아. 형 방송인이라 괜찮아. 바지 갈아입으면 돼. 야, 진짜 싸는 것 같은데?
진짜로?
야, 진짜 싸는 것 같은데?
왜, 아니야. 안녕.
냄새 나는데?
아, 왜, 강아지 냄새 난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야, 애견 카페 있는 애들은 분양 못하지?
분양이요? 근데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면, 맞을걸요, 아마?
분양이라고 하나? 그게 맞는 말인가?
분양?
<coughs> 야, 미안하다. 기침이라다. 야, 미안, 미안.
아, 주인이 있어?
아, 주인이 다 있구나.
아,
아, 얘는 나 엄청 좋아해.
편한가 보다. 이게 뭔가 약간 푹신하면서 쿠션감이.
안녕. 어, 미안, 미안, 미안.
그건 싫고. 그냥 앉아있는 걸 좋아하네.
얘는 약간 감스 같은 스타일이네. 근데 여름엔 니 같은 게 좋아. 에어컨 틀고 잠자는 게. 그게 인생이야.
어이구.
너도 이제 유튜브 나가니까 너도 스타 될 거다, 아마. 근데 진짜 딱 사자처럼 생겼다, 맞지?
응.
일부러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오!
왜?
야, 얘 진짜 똥 싸는 것 같은데. 너무 뜨거운데, 갑자기?
아이, 설마.
어? 야, 이쪽이 뜨거운데?
진짜로?
어?
<laughs> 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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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보자. 잠깐만, 나와보자. 아, 아니구나. 어우, 아, 이쪽이 뜨거웠어.
어우.
안녕.
되게,
다른 애들 가자, 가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강아지들 보십시오.
엉덩이 좀 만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뭐 하는 거야?
여러분, 엉덩이 좀 만졌습니다. 엉망티 젖었습니다, 여러분들.
응.
오, 좋아, 탱고 좋아하는구나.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여자이네. 이번에네.
야, 포그바 어디냐? 포그바 마지막 포그바 되는데.
아, 포그바 보고 싶어.
그래?
저기 있네. 저 앉혀있네.
아, 미치겠네. 야, 근데 저 알바분들 왜 이렇게 이쁘냐? 오우, 씨.
너무 적당히 하자.
그 아까 1,000원 받으신 분 저분이네. 내가 목소리 들어보니까 저분이.
야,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 어?
아이, 뭐 좋아해?
야, 적당히 해.
어우, 씨.
아니, 정말 치워 카메라.
왜 재치기 하고 있어?
아니, 왜 재채기했어요? 아니, 왜 재채기 했어요? 아니, 왜 재채기 했어요? 왜 재채기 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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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예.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포그바 보고 갑시다.
그거 목욕하러 갔어.
목욕하러 왔다고?
아니, 저 있잖아. 저 남자분. 오, 놀아달래, 놀아달래.
놀아줄게. 아니, 옷을 공개하면 안 되는데.
놀아달래.
포그바 어딨어?
오, 밟아본 줄 알았어.
왜?
엉망 진짜 조심해.
아, 뭐 하세요? 아니, 뭐 하세요?
오.
근데 반응이 그냥
살짝 튀어, 살짝. 살짝.
오늘 형
신고한대.
자는, 오, 형 자는 날 없어.
어?
자는 날 없어.
근데 얘는 지금 잘 시간인가 보다. 왜 그래, 왜 그래, 쟤.
오, 디마리 형, 오, 디마리 형, 오, 디마 형.
디마 왜 그래? 디마 무슨 일이야? 어떻게?
아, 포그바 찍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TV에 나올 수 있어, 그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일로 와.
포그바. 아, 직접 키우시는 거구나.
아, <laughs> 아, 저 찍고 싶다.
야, 주인분들이 착하셔.
어.
TV에 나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아.
야, 안 하고 다녔습니다. 아, 그래. 너무 미인이시네요.
아.
아유, 너무.
아, 형, 좀, 어우, 좀 진짜 좀, 어우, 좀, 어우, 버팔로, 와, 진짜, 와, 좀 진짜, 어우, 어우, 좀 진짜, 어우, 씨, 좀,
저 임마. 뭐 임마. 어? 뭘 좀이야.
그거 안 되면 안 되지겠지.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안 돼요, 여러분들.
어?
죄송해요.
뭘 또 실수를 찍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공만이 형, 아, 그러시면 안 돼.
나 안 그래.
<laughs>
아니, 나 안 그래.
진짜 이 새끼 쓰레기인 게 뭐라고. 실수로 찍으라고?
실수로 치고.
와, 진짜. 너무만 존나 쓰레기다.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일로 와, 일로 와.
뭐라고, 실수로 찍으라고?
아, 실수를 찍으면 되잖아. 실수 이렇게 카메라 슬쩍 올리면 되잖아.
이 새끼 존나 웃기네. 근데 요즘 좀 웃겨졌다, 맞지? 야, 그럼 저희가 실수로 찍을게요. 여기 있습니다.
아우. 와.
안녕하세요. 알바 김인순입니다.
네.
와.
야, 나 깜짝 놀랐어.
아, 우리 포그바 봐야 되는데. 니마 왜 그러죠? 포그바 봐야 되는데.
아, 그니까. 형님 강아지만 찍어도 될까요? 저 찍고 있거든요, 저.
아, 네네.
예. 오, 미안, 미안. 오, 미안하다. 미안, 미안. 안 할게, 안 할게. 알았어, 알았어. 예, 예. 네네네네네. 어이구, 너무 귀엽다, 진짜. 어우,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엽냐. 와, 미치겠다, 진짜. 이거 주인분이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야, 너랑 나랑 얼굴 거의 10배 차이다, 10배 차이. 진짜로, 네가 털 빼면은. 뽀뽀. 그래, 뽀뽀는 안 하지? 그래, 그럼 안녕. 자, 일단 마지막으로 알바 한번 실수로 찍을까요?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 나 저 개가 되고 싶다.
애가 되고 싶다.
개 되고 싶다. 아, 씨. 왜냐면, 방금 안 왔어요. 아, 개 부럽네, 진짜.
아, 진짜로? 아.
아, 개로 태어나고 싶다. 아.
그냥 여기서 알바하고 싶다, 진짜 나도. 아.
전효성이 키우는 개로 되고 싶다.
걔는 뭐해?
근데 또 함부로 찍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예. 뭐라고, 개인 척 하자고요? <laughs> 그럼 존나 웃긴데. 야, 근데 조심해야 돼, 요즘.
맞아. 한복 일반인들.
근데 옛날 아프리카 방송이었으면 바로 내가 저분한테 가서 개인 척 했을 텐데, 근데 그러면 저도 안 되기 때문에.
애 되게 졸린가 보다. 잘 자.
야, 그분 닮으신 것 같아. 그, 누구지? 그, MC 더 맥스 이수 아내 누구지? 맞지? 똑같지? 엄청 똑같이 생겼지? 맞지? 느낌 너무 똑같아.
오, 예리하네.
아, 진짜 똑같이 생겼어. 린. 뭐라고? 린이면 별로라고? 네 얼굴 봐. 네 얼굴 보고. 네 얼굴 림보야, 림보. 재미없네요. 엉망태하고 뒤자고 마지막 엉망티 하겠습니다.
아니, 자는데 방해하지 말자. 피곤한 것 같은데.
마지막 엉망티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되지만. 마지막 엉망티 조지겠습니다.
자, 안녕.
째려본다. 아니, 여기 진짜 물었어야 되는데, 제가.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엉망티 살짝 조졌습니다.
방해
근데 중요한 게 알바분이 이거 보고 우셨어요. 역시 요즘 여러분들 루승봉 같이 재밌는 남자 대세입니다, 여러분들. 재밌는 남자 대세예요, 지금.
나가자, 그러면 이제.
아, 근데, 야, 너희 다 너무 건강해, 알았지? 날씨 더운데 조심하고.
아이고, 아이고, 가지 말래.
화이팅. 응.
아유, 아유.
야, 건강해, 알았지? 아무 일 없을 거야.
스탕 되게 좋아하네. 아, 오늘 가지 말래.
응. 가지마. 어이구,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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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가지 말래.
가지마. 어이구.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살아. 이거 놓자, 이거.
그래. 아, 이거 미치겠네. 중독되네, 이거. 살짝만. 살짝만. 오우. 오우. 미안하다. 야, 미안, 미안. 미치겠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그만. 아니, 왜냐면 너무 애가 뭔가 귀엽고, 네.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오. 갈게. 항상 건강해, 알았지? 내가 또 온다, 알았지? 방송 끄고 또 올 거야. 너무 중독됐는데? 오. 너란 개 진짜 너무 중독됐는데, 이거? 야, 마지막, 진짜 마지막. 탱고야, 잡고 있어. 진짜 마지막. 탱고야, 진짜 마지막.
아니, 되게 아깝네? 일로 와봐.
야, 나 왜 못 나가는데, 이거? 야, 일단. 나 나가야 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애가 안 나가요.
안 나간다고? 와, 야, 얘가 너무 좋아한다. 야, 공만아. 그러면, 네가 여기서 3시간 동안 있어.
나쁘지 않아.
응.
그럼 내가 저기 알바분하고 같이 좀 친해질게요.
아우, 씨.
들어가자.
아, 미치겠네. 야, 마지막 한 번만 더 갔다 오면 안 되냐?
엉망지요?
<laughs> 아, 이거 엄마한테 오지게 중독되네, 이거.
근데 사람이 입구에 다 몰려있네.
응. 아, 가야겠다, 이제. 아, 미치겠네.
들어가자. 이제 애들 또 나오니까.
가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